지난 27일 방송된 JTBC 뉴스룸에는 고 신해철 부인 윤원희 씨가 출연해 손석희 앵커와 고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손석희는 가수보단 토론자로서 신해철을 더 자주 만났습니다. 신해철은 손석희 앵커가 MBC 100분 토론을 진행하던 시절 사회자와 단골 패널로 함께 했었습니다. 그때를 떠올리며 손석희는 어느 날인가는 한쪽 손에만 하얀 장갑을 끼고 와서 이러고 나가도 되느냐 그래서 괜찮다고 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독설가 소셜테이너로 불리는 남편에 대한 부인의 생각을 물었습니다. 이에 부인 윤원희 씨는 집에서는 항상 포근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는 않았지만 안타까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언젠가 100분 토론에 출연을 하고 돌아와 이제부터 정치적인 안티가 생길 수도 있고 음악을 못하게 될 수도 있어서 그런 상황이 올까봐 좀 두렵지만 그래도 자신의 소신을 굽혀서 말할 수는 없었으니까 이해해달라던 신해철의 말도 덧붙였습니다. 신해철이 100분 토론에 그만 나오겠다고 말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 두 번 정도 더 나왔다고 손석희는 말했습니다. 윤원희 씨는 신해철이 선생님을 무척 좋아했다면서 남편이 존경스럽고 그가 아이들의 아빠인 게 무척 좋았다고 전했습니다. 손석희는 훌륭한 가수를 잃은 것도 맞지만 매우 훌륭한 논객을 한 사람 잃었다는 게 매우 안타까웠다고 말했습니다.